네, 우리 토끼 부부, 예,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월요일날 병원 가서 중성화 수술하고, 네, 어제 화요일날 퇴원했고요. 격리실에서 지금 하룻밤 잤습니다. 네, 오늘 중성화 수술 삼 일차고, 어, 어제는 아이들이, 음, 많이, 예, 두려워하고, 예, 낯선 환경에 새끼들과 떨어져서 아이들이 많이 심란해 했는데, 그래도 오늘은 조금 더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밥도 먹고 있네요. 어, 얘들도 기분 전환하라고 바깥에서 신선한 풀들을 종류별로 구해왔고요. 그래서 바닥은 신문 깔아놓고 또 편히 쉴 수 있도록 이불도 깔아줬어요. 토끼들이 습성상 예, 배변을 골고루 하기 때문에 좀 신문을 깔아놔야 되겠다 생각했고, 어제, 어, <clears throat> 사과하고 당근 썰어서 줬는데, 예, 사과를 대부분 먹었네요. 그래서 앞으로는 사과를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은 새끼들한테 주고, 새끼들이 요즘 먹성이 좋아서 엄마 아빠보다 더 많이 먹더라고요. 네. 우리 아이들, 어, 내일, 어, 얘들 지금 녹는실로, 고양이처럼 녹는실로 수술했기 때문에 내일 사 일차죠. 네. 사 일차. 내일이, 예, 목요일, 금요일날 넥카라 풀고 아이들 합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일만 잘 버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애기들 좀 가까이서 볼까요? 우리 아빠 밀크예요. 밀크야. 음. 아빠를 막 닦으려고 그러네요. 우리 커피, 커피가 엄마예요. 커피. 어, 맛있게 먹어. 커피가 조금 겁이 많아요. 커피가 여자고 밀크가 남자고, 밀크가 좀 남자답게 용감해요. 네, 그래서 커피는 좀 소심하고, 평상시에 보면, 음, 커피가 밀크한테 많이 의지하더라고요. 밀크가 가는 길만 졸졸 따라다니고 그런 것 같아요. 네. 둘이 다정하게 잘 지내면서, 네, 좀 심란하겠지만 잘, 음, 이겨내서 다시 새끼들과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새끼들도 어제부터 밖으로 나와서 엄마 아빠를 많이 찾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중성화가 조금 이른 감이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빨리 중성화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중성화했고요. 새끼들도 좀 더 크면 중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, 이따 또 우리 애기들 소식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